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오늘은 또 한탄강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다른 장소인데요. 여기다가 제가 지금 방금 아주 따끈따끈한 삼각망을 설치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아주 정석대로 이 수심과 맞게 딱 맞는 삼각망입니다. 아주 기가 막히죠? 지금 유도망 여기 있고요. 위에서 내려오는 고기, 아래에서 위로 오는 고기 딱 들어와서 운동량이 실컷 실컷 샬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하다가 가운데로 들어가건가 아니면 위로 아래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아주 정석입니다. 이렇게 잘 설치된 삼각망을 새 거는 조금 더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한 4에서 5일 정도 뒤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기는 이거 딱 하나 있는데요. 제 생각에 하나에서도 아주 많은 고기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4일에서 5일 뒤로 가시죠. 네, 여러분 딱 4일 뒤에 도착을 했습니다. 전에 이 삼각망을 아주 기가 막히게 설치해놨잖아요. 근데 보니까 얇게 투명하게 얼음이 좀 얼은 것 같아요. 왜냐면 어제 영하 10도 이하로 내려갔거든요. 그러면 빨리 과연 기가 막히게 설치된 삼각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많은 고기가 들어왔을지 한탄강으로 가시죠. 여러분 좀 얼어서 망치도 하나 가져오고 이제 배 끌고 가고 있습니다. 아, 좋다. 물이 아주, 아유, 물이 아주 깨끗하죠. 아, 그리고 제가 저번에 저 망은 안 가져갔거든요. 저 안에 참게랑 꺽지랑 들어있는데 제가 깜빡하고 안 가져갔어요. 들어있겠지? 지금? 다 뜯어가지고 도망간 건 아니겠지? 있다. 아싸. 왕건이 참게 있거든요. 가져가자. 오늘은 가져가야지. 좋았어. 많이 추웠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가에 해가 안 드는 응달에는 얼음이 조금씩 얼고 있습니다. 제발 많이 잡혀라. 제발. 나 지금 너무 기대하고 왔다. 4일 동안 담궈놨던 이 삼각망에 제발 기대 많이 하고 왔는데 안 들어있으면 너무너무 속상할 것 같아. 빨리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거 삼각망 말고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는 좀 다른 데도 새로 친 데가 터져서 다시 빼고 다시 설치한 데가 있거든요. 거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얼었어. 조금 살짝 두꺼운데 이거 깨야겠다. 이거 망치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나 잘했다. 잘 가져왔어. 잘 돼 있어. 저 위에, 이 위에까지 가야 돼요. 제발 많이 잡혀. 보이거든요 저기. 아이씨야. 야, 얇아. 올라가면은 안 되겠다. 올라가면 깨져요. 내가 우선 가야 되는데. 고기는 있니? 고기 좀 있어 보이는데 깨끗하거든요 지금. 좀 깨면서 가야겠다. 그래도 이걸로 좀 깨지거든요. 올라타, 올라타, 올라가. 오, 고기 있다. 고기 있어요. 여기거든요.
아, 고기가 좀 있니? 이 밑인데요. 고기가, 오, 어머나, 내가 고기 맞아? 난리가 났는데? 있다, 있어, 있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있습니다. 고기 있어요. 보이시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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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신나게 놀고 있다. 그렇지. 얼음을 좀 깨면서, 이걸로 깨기에는 너무 얇다. 얼음을 깨면서 잡아봅시다. 들어가자. 자, 오케이. 줄만 잡으면 돼. 줄만 잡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조금씩 깨면서 하면 돼요. 오, 투명이 아주 이쁘다. 오늘 눈이 온다 그랬거든요. 바람이 빠지냐? 찢어진 건 아니겠지? 얼음아, 얼음아 저리 가라. 이렇게 딱 깨버릴게요. 내가 지나갈 곳을 만들어주라. 고기들이 보인다. 얼음 깨면서 잡는 거 재밌어요. 해가 있어서 많은가? 고기? 얼음 안에 있는 고기 한번 봅시다. 야야야, 많다, 많다. 야야야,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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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오케이, 됐어. 야, 보이세요? <laughs> 자, 많이 들어갔다. 대박. <laughs> 여러분 성공입니다. 제가 이거 설치할 때부터 고기 많을 것 같았거든요. 대박이다. 야, 야, 드디어. 오, 무거워. 여러분 무거워요. 하나 둘 셋. 여긴 없니? 없어도 돼, 없어도 돼. 너 다음에 가져갈게. 이거만 해도 돼. 너무 좋다. 아, 참기야 미안하다. 아, 내가 밟았니 안 밟았지? 야, 아주 고기가 너무 좋다. 참마자, 피레미, 모래무지 골고루 들어왔습니다. 골고루. 야, 이거 터질 줄 알았다 여기서. 와, 10kg 나왔겠다 이거. 여기서만. 야, 반바퀴에서 찼어. 반 찼어요, 반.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얘들아. 야, 여기서 하나 가득 채우겠다 이거. 야, 벌써 얼었어요. 너무 좋아. 미치겠다. 이거 보트 바람이 점점 빠지는 것 같은데 빨리 하고 나가야겠다 이거. 대박이다, 대박이다, 대박입니다. 보트 바람 다 빠지기 전에 빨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빨리 빼야겠다. 야, 미쳐버리겠다 이거. 너무 좋다. 고기 너무 좋아. 근데 이렇게 가운데는 덜 있지? 가운데가 원래 제일 많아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땐 가운데는 여기보다 덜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잡힐 줄 알았지. 대박이다, 대박. 가운데도 보자.
여기 하나에서 다 잡았다. 미쳐버리겠다 이거. 여기도 있습니다 여러분. 나옵니다. 나오세요. 이야, 여기도 적은 게 아니에요. 여기도 많아요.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됩니다. 오늘 다 빼가야 돼요. 오늘 안 빼가면 안 돼요. 더 얼기 전에 다 빼갈게요. 아샤, 3kg, 4kg 되겠다. 오케이. 야, 어종 보세요. 이거 기가 막힙니다. 아래 거에서는 더 나올지 모르겠지만 우선 위 아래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 어종 끝내줍니다. 모래무지 참 맞아. 아, 야, 가슴에 손을 안고, 오 그래? 코 자. 저 멀리 가서 자. 여기서 자지 마. 아, 이 어종 보세요. 야, 또 자? 잠자는 개구리 저리 가. 저기서 자. 너무 기가 막히다 진짜 고기. 와, 이렇게 기가 막힐 수가 없어. 하, 성공이다. 성공이야. 여러분, 제가 작년에 2023년에는 제가 진짜 한탄강에서 고기를 못 잡았습니다. 근데 24년 되니까 이제 고기가 마구마구 나오네요. 이번 해 대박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작년에 못 잡은 고기 이번에 다 잡는다. 그래, 잘 잡을 때도 있어야지. 맨날 못 잡으면 어떡해. 안 되지. 저 밑에 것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흔들어주면 좋겠는데, 가운데를 좀 털어줘야 되는데. 여기 다 안 얼었구나. 좋지. 흔들어줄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살얼음이다. 아이, 좋아. 아, 흔들어줘. 아, 흔들어. 흔들어, 새끼야. 저리 가, 얼음아. 너는 날 막을 수 없어. 너무 신난다. 얼음아, 저리 가렴. 얼음아, 다시 얼어. 다음에 얼음치기 여기 한번 올게. 여기는 아야, 얼음아, 저리 가. 돌격하라! 돌격! 돌격 앞으로! 여기는 과연, 여기도 제발 돌격 앞으로! 돌격하라! 돌격하라! 돌격! 아, 돌격 힘들어. 역시 돌격은 힘들어. 아, 돌격머리. 과연 여기는 어떨지. 얼음이 야, 여기도 많은데 이거는 하나 두고 가자. 너무 많아. 이건 다음에 가져갈게요. 고기는 절대 안 죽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고기 혹시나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여기다 두고 갈게요. 절대 안 죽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좋다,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좋습니다. 너무 해피합니다. 아, 좋다. 이거 좋아라. 너무 좋아요.
이제 저는 다른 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장소 한번 가봐야죠. 야, 깨져 깨져. 가면 이쁘게 열어야 돼요. 여기에 저녁에 눈이 오거든요. 얼음이 얼고 눈이 오면 엄청 지저분하게 얼거든요. 그래서 눈이 안 올 때 얼어야 좋습니다. 그래야 밑에 가지 잘 보여요. 그거를 위해서 제가 얼음을 좀 깨줬어요. 여러분, 여기 이 장소에는 이만큼의 고기가 잡혔습니다. <laughs> 한 15kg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 장소로 가시죠. 와봐.
응, 우와, 많이 잡았네, 고기.
어때? 좋지? 맞지?
응, 오, 좋다. 어, 좋다.
하나에서 이렇게 나왔어.
응, 그랬어? 우와, 많이 잡았네.
많지?
좋다, 좋다.
끝내준다.
응, 응.
나 또 갔다 올게. 여러분, 다른 장소에 왔습니다. 네, 날씨 너무 좋고요. 한번 전에 터진 거 다시 설치했는데 한번 볼게요. 고기가 있는지 봅시다. 아이샤, 털어주고 설치는 잘 된 것 같은데 중요한 건 고기가 있어야 됩니다. 고기가 위로 많이 간단 말이지. 고기가 있나 한번 보자. 아이고, 아니 놓쳐버렸네. 오, 있다. 오이, 많다. 아하, 많다. 이 정도면 많죠. 아, 좋다. 아까가 많은 거예요, 확실히. 보통 이 정도가 정상이긴 한데 아까는 너무 많았어요. 그죠, 여러분? 아, 좋다. 아, 피라미 기가 막히네. 피라미 사이즈 미쳤어요. 물이 지금 꽤 많은 상태입니다. 눈이 다 물로 변해서 그런지 물이 왜 안 주냐? 희한합니다. 가운데는 좀 있나? 에이, 뭐야 이거? 없어 여긴. 왜 없어? 구멍 났나? 에? 구멍이 났나? 이거는 탈락. 뜨나 설마? 아, 뜨면 안 되는데. 안 뜨는 것 같은데. 밑에 좀 있다. 이걸로는 안 돼. 이건 우선 그냥 둘게요. 다음에 많이 들어가겠죠 뭐. 다음에 또 오자. 그래도 이 정도 잡혔습니다. 그러면 다른 데로 한번 가볼게요. 다른 데. 아, 날씨 좋다. 바람도 없고 뭐 날씨도 엄청나게 추운 것도 아니고 오늘 고기잡이 하기 날씨가 딱 좋습니다. 다른 데 조금 기대가 되는데 아니에요. 기대 하나도 안 됩니다. 기대가 없어요 아예. 거긴 고기가 한 마리도 없거든요. 그래도 그물 떼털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새롭게 설치한 곳인데요. 좀 있을지 볼게요.
뭐야, 참게가 있나? 고기는 왜 없지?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아, 진짜 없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안 되는데. 뜬 것도 아닌데. 아, 고기 많을 것 같았는데. 이러면 안 돼. 제발 제발 많아야 돼. 아, 말이 시가 됐어. 괜히 적다 그랬나봐요. 제발 제발. 좀 있다. 좀 있어요. 그래도 없진 않습니다. 이 정도면 많지. 거기 많다. 그렇지, 이거지. 야, 있다 있어. 야, 나옵니다. 어휴, 좋다. 어이, 고기 좋다. 아이, 좋다. 붕어도 있습니다. 붕어. 오, 쏘가리! 뭐야, 쏘가리야. 이제 쏘가리가 왜 나와 지금. 이 추워 죽겠는데 쏘가리 너 뭐하니? 밥이 없니? 밥이 모자라서 밥 먹으러 왔니? 하지만 넌 내 거다. 아, 작은 쏘가리는 바로 방생방생. 어이, 쏘가리. 쏘가리 아주 때깔 좋다. 겨울 쏘가리 끝내줍니다. 붕어 두 마리. 아싸라비야. 아, 좋다. 다행이다. 잡혔다. 가운데로 가봅니다. 바닥 상태를 좀 볼까? 난 솔직히 좀 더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여기가 좀 떴는데? 아닌가? 안 떴는데? 여기 한번 봅시다. 아, 왜 이렇게 없어 보여? 이렇게 지저분해? 야, 이러면 안 돼. 지저분하면 안 되는데. 깨끗해야 되는데. 조금 있다. 아니, 없진 않아요. 대농갱이가 있네? 날씨가 잠깐 따뜻해져서 애들이 좀 봄인 줄 알고 헷갈려서 나왔나? 나와라. 나와라, 거기들아. 자, 그래도 많이 잡았어. 어이, 좋다. 어이, 모래무지 참 좋네요. 고기 잡기 어렵네요, 이거. 여기는 왜 이렇게 없을까? 이번에는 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는 좀 있어라. 털어주고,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있어라. 제발. 제발 고기야. 고기들아, 제발. 오, 있다. 오, 있다. 여기 있다. 그래도 설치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틀 됐나? 이 정도면 많은 거죠? 나와라. 진짜 고기들아. 여기 괜찮네. 괜찮아요, 이 정도면. 거기 많은데? 많아요 여러분. 너무 기분 좋다. 오랜만에 이렇게 또 고기를 잡으니까 너무 좋아요. 자, 나옵니다. 자, 나와라. 잠깐만요.
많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건 폐기 처리해야 돼요. 죽은 거는 매운탕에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기를 잡아봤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그래도 오늘 고기 엄청 많이 잡았어요. 오늘은 민물고기 조림을 한번 해 먹을 건데요. 민물고기 조림, 바다 고기 조림, 뭐 고등어 조림, 갈치 조림 그런 것도 있지만, 하지만 이 민물고기로도 조림을 해 먹으면 끝내줍니다. 그리고 저희가 민물고기 조림 신제품을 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민물고기 조림 한번 먹으러 가시죠. 네, 여러분, 이번에 원래 민물고기 조림을 한번 해 먹어보려고 그랬었는데 아직 저희가 조림 출시를 못해서 조림을 못 먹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이 콜덕을 오랜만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콜덕이들 보러 가시죠. 또 이렇게 눈이 많이 왔습니다. 아, 우리 콜덕이들 지금 꼬질꼬질합니다. 다 얼어가지고 수도가 물을 잘 못 줘요. 아이고 불쌍해라. 저렇게 얼음 위에서 물을, 워낙 이 콜덕이들이 물을 좋아하니까 제가 워낙 바빠졌기 때문에 저희가 다 감당을 못해서 이 두 칸은 분양을 보내려고 합니다. 만약에 이 콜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두 칸, 여기가 지금 12마리거든요. 근데 수컷이 4마리, 암컷이 8마리일 거예요. 그럼 12마리 맞죠? 알도 잘 낳고 아주 귀여운 녀석들입니다. 지금 물이 없어서 꼬질꼬질한 거지 원래 엄청 하얘요. 그리고 이 칸은 제가 콜덕이들을 안 데리고 있을 수 없으니까 둘 거예요. 밥 좀 줄까요? 오랜만에. 일로 와라. 밥 먹자. 이거 밥 먹어요. 밥 먹었나? 원래 얘네가 이런 애들이 아닌데. 뭐야, 아픈 줄 알았네. 깜짝이야. 밥 먹었나봐요. 원래 밥 주면 엄청나게 달려들거든요. 아이고. 아, 우리 새청가든을 지키는 귀염둥이들, 일로와. 일로와. 귀염둥이들, 일로오세요. 우리 집을 지켜주는 복실이입니다. 복실이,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라. 새청가들 오신 분들은 다 보셨죠? 귀염둥이들. 아, 여러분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